일 분 책추남. 철들지 않은 인생이 즐겁다. 사이토 히토리. 저는 여러 가지 면에서 반짝이는 아이디어를 잘 떠올리는 사람입니다. 무릎이 아파 고생하는 사람에게 도움이 될 만한 게 있으면 좋을 텐데, 이와 같이 아이디어의 발단이 되는 소재를 머릿속에 넣어두고 즐거운 마음으로 지내다 보면 어느 날 갑자기 아이디어가 떠오릅니다. 번쩍 섬광이 스쳐가죠. 이렇게 섬광처럼 떠오른 아이디어는 신의 영역입니다. 여기부터는 신이 힘을 보태줍니다. 그렇다면 신은 어떤 사람에게 지혜의 은총을 내릴까요? 바로 신의 편에 선 사람입니다. 신을 돕는 방법은 신의 자식을 돕는다고 해서 아프리카 난민 구호에 나서거나 하는 거창한 일을 벌일 필요 없습니다. 항상 주위를 둘러보고 눈앞에 곤경에 처한 사람이 있다면 내 능력껏 도와주는 것, 그것으로 충분합니다. 여러분, 신의 편에 서시기 바랍니다.